안녕하세요, 루치나예요. 요날은 제가 친구들과 아주 오랜만에 클럽 가는 날이었어요. 오랜만에 클럽 가는 만큼 뭔가 짜릿한 분위기에 red red한 분위기를 내고 싶어서 해본 클럽 메이크업 룩이에요. 그럼 클럽 준비 get ready with me 한번 시작해볼게요. 오늘도 마이크에 문제가 있는지도 모르고 혼자 실컷 떠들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조금 이따 같이 갈 친구도 준비하러 올 거라고 열심히 상황 설명도 하고 있네요. 오늘은 픽서 두 개를 사용해 줄 거예요. 먼저 이 제품은 제가 근래에 구매해서 잘 사용 중인데요. 이렇게 안개 분사형의 미스트 픽서예요. 얼굴 전체에 골고루 뿌리기 좋아서 먼저 뿌려주고 베이스 메이크업을 시작하고 있답니다. 그럼 접착제처럼 베이스가 더 밀착되어 지속력을 높일 수 있겠죠? 웨지 퍼프로 열심히 두들겨 흡수시켜줄게요. 오늘 뭔가 뱀파이어스러운 붉은 메이크업이 하고 싶다네요. 깨끗하고 밝은 피부 표현을 위해 그린 베이스를 사용해 줄 거예요. 색조도 붉은데 베이스도 불그스름하면 그냥 bloody moon이 되겠죠? 이 제품은 뒤에 노크를 딸깍딸깍 눌러주면 이렇게 브러쉬에 베이스가 묻어나오게 돼요. 붉은기를 커버해줄 뿐 아니라 톤업 효과도 있어 제가 붉은 메이크업 할 때 잘 사용하는 베이스 중 하나예요. 얼굴 중앙 중심으로 잘 발라준 뒤 다시 퍼프로 열심히 밀착시키며 두들겨줄게요. 처음 상태보다 붉은기도 커버되고 화사해진 느낌이 들죠? 이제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 이 제품 제가 여름에 자주 쓰는 파운데이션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린 적 있죠? 리뉴얼된 새 제품을 사뒀는데 안 보여서 구형 제품을 가지고 왔다고 하네요. 그치만 유통기한은 많이 남은 제품이래요. 마찬가지로 웨지 퍼프를 사용해서 펴발라줍니다. 이 제품이 프라이머 라인이라 모공도 잘 가려줄 뿐 아니라 수부지인 제 피부에 정말 잘 먹는 제품이에요.
여름에 잘 맞는 파운데이션 두 가지도 같이 말씀드리고 있네요. 두 가지 제품이 제 유분기와 땀에도 잘 견뎌주더라고요. 다음으로 마무리 픽서를 뿌려줄게요. 이 제품은 아까 처음에 사용한 픽서보다 분사 간경이 넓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베이스 마지막 단계에 얼굴 중앙 중심으로 뿌려주고 있어요. 충분히 흡수시킨 후 퍼프로 두들겨줄게요. 아까는 접착 작업이었다면 지금은 마무리 코팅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입자가 아주 고운 파우더를 사용해 줄게요. 요 메포 파우더가 다른 파우더들보다 입자가 고와서 이렇게 톡 털어주면 먼지처럼 날아가요. 그래서 파우더 입자가 베이스 사이사이를 잘 메꿔주어 메이크업도 더 지속력 있게 픽스시켜줍니다. 참! 브러쉬를 쓸면서 바르게 되면 브러쉬모에 베이스가 긁혀나갈 수 있으니 두들기며 발라주세요. 보송보송한 피부 표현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contouring 해줄게요. 쉐딩도 붉은기가 거의 없는 애쉬한 컬러를 사용할 거예요. 제가 자주 쓰는 맥 웨지 컬러랑 비교해보면 붉은기가 거의 빠진 컬러라는 게 육안으로도 보이죠? 근데 이 제품도 입자가 고와서 엄청 부드럽게 발색되더라고요. 평소 쉐딩이 경계져 뭉쳐 보이거나 어렵게 사용하셨던 분들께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 눈 앞머리부터 아이 홀, 코벽을 따라 코끝까지 음영을 넣어준 뒤 코와 입술 아래에도 터치해줄게요. 그리고 애교살 바로 밑에도 그림자를 그려주듯 음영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턱 안쪽부터 쉐딩해서 턱 끝부분까지 얼굴 외곽도 열심히 contouring 해줄게요. 이제 하드 타입의 브로우 펜슬을 사용해서 눈썹을 그려줍니다. 그냥 쓱쓱 그려 채우는 게 아니라 눈썹물을 하나하나 그리듯 터치해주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제가 최근 머리 컬러가 어두워져서 굳이 브로우 카라를 사용하지 않고 펜슬로만 그려주고 있다고 덧붙이고 있네요. 눈썹 앞머리도 부드럽게 터치해줄게요.
그리고 투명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눈썹결도 한 번씩 쓸어줍니다. 지속력도 높이면서 깨끗한 눈썹을 표현해줄게요. 본격적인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가 볼게요. 요거는 투쿨포스쿨과 신림의 콜라보 제품인 글램락 베일드 씬 팔레트인데요. 이 팔레트와 다른 섀도우들을 섞어서 오늘 메이크업 해보려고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가 shading으로 잘 사용하는 맥의 웨지를 사용해서 눈 전체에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붉은기가 살짝 섞인 ashy한 브라운 컬러라 오늘 베이스로 딱일 것 같다고 하네요. 그리고 글램락 베일드 씬 팔레트에 있는 요 골드 브라운 컬러를 사용할게요. 눈두덩이 쌍꺼풀 라인보다 살짝 넘도록 발라줍니다. under에도 잘 발라줄게요. 그 다음으로 아리따움 머메이드 라인으로 출시되었던 미스틱 레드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방금 발라준 컬러와 잘 어우러지도록 눈 뒷부분에 붉은 음영감을 줍니다. 중간중간 클럽을 너무 오랜만에 가서 신난다고도 얘기하고 있네요. 두 컬러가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리죠? 이제 눈두덩이에 아주 bling bling한 맥의 dazzle shadow를 발라줄게요. 레드와 핑크빛 펄감이 섞인 핑크 브론즈 컬러예요. 손을 사용해서 눈두덩이 중앙에 펄감을 얹어줄게요. 저는 손톱이 좀 길어서 브러쉬를 사용해서 블렌딩해 주었습니다. 펄감이 너무 예쁘죠? 조금 더 붉은 느낌을 주고 싶어서 아리따움의 잭 버건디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눈 끝부분에 살짝 더 음영을 주어 버건디스러운 느낌을 살려줍니다. 이제 뷰러를 사용해서 under와 윗 속눈썹을 컬링시켜줄게요. 이따 속눈썹을 사용해줄 거라 너무 힘주지 않고 살짝만 해줬어요.
다음으로 블랙 컬러의 펜슬 라이너를 사용해서 점막을 먼저 꼼꼼히 채워줍니다. 그리고 다크한 브라운 컬러의 젤 라이너로 라인을 깔끔하게 그려줄게요. 새로운 젤 라이너를 찾고 있는데 자꾸 이 제품에만 손이 간다고 얘기하고 있네요. 이 제품은 퍼프와 브러쉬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클렌징 미스트예요. 그래서 이런 아이라이너 브러쉬나 립 브러쉬 사용 전후에 잘 사용 중인 제품이라고 설명드리고 있네요. 먼저 눈꼬리를 그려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준 뒤 앞라인과 이어지도록 반대 방향으로 그려줄게요. 그리고 다시 눈 앞부분부터 중앙까지 채워 그려줍니다. 속눈썹 사이사이까지 잘 다듬어주면 아이라인이 완성된답니다. 반대방향 그리는 장면은 왜인지 녹화가 안 됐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잭 버건디와 베일드 심 팔레트에 있는 다크한 브라운 컬러 섀도우를 섞어서 방금 그려준 눈꼬리 끝부분에 짙은 음영을 넣어줄게요. 삼각존과 눈 앞머리 부분도 살짝 더 음영을 줍니다. 경계가 진 부분은 아까 베이스로 사용해줬던 웨지 컬러를 코 쉐딩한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눈두덩이를 돌려가며 경계를 풀어줄게요. 그럼 눈화장이 훨씬 더 자연스럽고 입체적으로 보이죠? 아까 펄감이 너무 예뻤던 섀도우를 눈두덩이 중앙에 한 번씩만 더 얹어줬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따가 사용해줄 하이라이터인데요. 너무 예쁜 핑크빔을 뿜는 맥의 쇼골드예요. 이 제품을 눈 앞머리에 발라 눈앞이 트여 보이게 해줄게요. 클럽은 조명이 많고 조명이 많으니 또 예쁜 펄들이 빛을 발하겠죠? 충분히 블링 블링하지만 저는 샴페인 컬러의 펄 파우더를 사용해서 언더 중앙에 살짝 더 발라주었어요. 브러쉬에 픽서를 살짝 묻히고 사용해주면 펄을 훨씬 더 잘 바를 수 있답니다. 오늘 아주 눈만 반짝반짝할 것 같아요.
이제 요 인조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그런데 분명 녹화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속눈썹 붙이는 장면이 없더라고요. 편집하다가 너무 놀랬어요. 어디 갔을까요? 고로 속눈썹 풀이 마르는 동안 블러셔를 발라줄게요. 요렇게 두 컬러 중에 고민했었는데 조금 더 핑크빛으로 발색되는 아이를 사용해줄게요. 오늘은 볼 중앙이 아닌 옆광대 부분에 발색을 높여 발라줄 거예요. 이 제품은 쉬머한 펄감이 특징인데 바르고 나니 수채화 물들이듯 표현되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눈 앞머리에 사용했던 쇼골드로 하이라이트를 줄게요. 코끝, 입술 위, 턱 부분에 먼저 포인트를 준 후 이마와 콧대, 그리고 옆광대 C존에도 살짝씩 쓸어줍니다. 오늘 메이크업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요. 아무래도 클럽에서는 입술 확인할 시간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지속력 좋은 매트 틴트를 사용해줄 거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톤 다운된 핑크, 칠리 등 여러 컬러 다 테스트해봤는데 결국 요 아이를 선택했습니다. 요거는 핑크빛이 도는 체리 레드 컬러예요. 입술 중앙을 중심으로 음파음파하며 펴발라줍니다. 아, 그리고 제가 레드 립 바르고 자주 하는 행동인데 손가락을 입에 쏙 넣었다 빼면 립 제품이 이빨에 묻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어요. 다시 아이 메이크업도 마무리해줄게요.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붙여준 인조 속눈썹과 제 속눈썹이 접착되도록 발라줍니다. 언더에도 잘 발라줄게요. 그리고 리퀴드 라이너로 인조 속눈썹의 투명한 라인과 풀이 보이는 부분을 잘 가려주며 라인도 정리해줄게요. 마지막으로 접착시킨 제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이 하나로 합쳐지도록 뷰러로 한 번씩 찝어줄게요. 그럼 버건디스러운 girls night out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자, 저는 그럼 얼른 준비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이날 저의 메이크업은 bling bling하고 ready ready한 버건디스러운 룩을 연출했었어요. 전체적으로 메이크업이 붉어서 그런지 피부가 조명을 켠 듯 더 화사해 보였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실제로 보면 눈화장이 그렇게 막 강한 느낌이 아니에요. 뭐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다르게 느껴지겠지만요. 요 girls night out 메이크업 어떠셨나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길 바라면서 저는 빨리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얼른 예뻐져요. 그럼 안녕!
I can't get enough of times of getting lost with you.